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이릿입니다. 영상이 좀 늦었죠? 제가 이사를 하느라고 좀 늦게 되었습니다. 아무튼 간에 오늘 제가 준비한 파운데이션은요, 바로 파넬 파운데이션인데요. 큰 사이즈 출시되기 전에 이 작은 사이즈 먼저 판매를 해서 이거를 꾸준히 사용을 해보고 있는데 사용한 지는 지금이 10월 2일 날 오늘 드림으로 샀거든요. 지금이 10월 30일이니까 딱 한 달째 사용을 해보고 있어요. 그래서 진짜 장단점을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환경이 바뀌어서 이 조명이 좀 어떨지 모르겠는데 잘 나와야 되는데. 아무튼 리뷰에 앞서서 제 피부 타입은 T존은 유분이 돌고 나머지는 건조한 복합성 피부고요. 옅은 기미가 있고 모공이 있고 붉은기가 있는 피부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우선 제가 겟레디윗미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뽑기를 잘못한 건지 펌핑기가 너무 말을 안 듣더라고요. 오늘 또 잘 나오네. 쓰다 보면 괜찮아지는 것 같기도 하고 평소에 사용하는 대로 퍼프에 묻혀서 사용을 할게요. 바로 발라보겠습니다. 이렇게 퍼프에 좀 먹여서 이렇게 발라줄게요. 일단 첫 번째로 파운데이션에서 잘 느낄 수 없는 그 엄청난 쿨링감이 저는 좀 인상 깊었거든요. 처음에 딱 썼을 때. 원래 쿠션이랑 파운데이션이랑 같은 라인이라고 해도 느낌이 되게 다른 것들이 많은데 이거는 쿠션이랑 파운데이션이랑 거의 비슷해요. 엄청 피부를 균일하고 깨끗해 보이게 만들어주는 파운데이션이거든요. 그리고 출시 당시만 해도 제일 밝은 톤이 0.5호였는데 지금은 0호인가? 좀 더 밝은 톤도 나온다고 하니까 밝기가 좀 아쉬웠던 분들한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밝은 21호로 메이크업 하는 걸 좋아하는데 그렇게 크게 어둡다고 생각을 못했는데 또 이게 가장 밝은 톤도 어둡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가 보더라고요. 저는 아무튼 만족을 하면서 쓰고 있다. 이 제품이 커버력이 어느 정도 있기는 한데 이 붉은기 커버는 그렇게 잘 되는 것 같진 않아요. 근데 그건 파넬 쿠션도 마찬가지거든요. 대신에 피부에 약간 이런 생기들이 살짝 비쳐 올라오면서 오히려 더 자연스러운 피부 표현이 가능하다는 점? 그런 점이 저는 또 장점이라고 느껴졌어요. 그런 피부 표현을 하고 싶은 날. 그리고 모공 커버가 되게 잘 돼요. 이렇게 조금 조그만한 모공들도 잘 메꿔주고 좀 큰 모공도 잘 메꿔줘요. 피부톤이 엄청 균일해졌죠? 물론 피부톤이 균일해지는 건 어떤 파운데이션이든 그렇겠지만 이런 피부의 질감 같은 걸 잘 살리지 못해서 얼룩덜룩해 보이는 파운데이션들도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되게 균일하고 세밀하게 잘 커버가 되는 느낌이에요.
그냥 한마디로 피부가 되게 매끈해 보여요. 근데 쿠션이랑 조금 다른 점은 저는 이게 이런 물광 피부, 윤광 피부를 표현해주지만 촉촉하다고는 느껴지지 않았거든요. 파넬 쿠션은 어느 정도 촉촉한 느낌이 있는데 이 파운데이션은 그렇게 촉촉하지는 않아요. 촉촉해 보이는 피부를 해줄 뿐 촉촉한 느낌은 없습니다. 되게 얇게 얇게 커버가 굉장히 잘 되죠. 이렇게 보시면 얼굴에 있는 이런 붉은기나 이 수염 쪽에 있는 푸른기 같은 거는 그렇게 커버가 잘 되는 편은 아니에요. 저는 진짜 말씀드린 대로 오히려 좀 더 자연스러운 느낌의 피부 표현을 하고 싶을 때는 되게 좋기 때문에 마음에 듭니다. 느낌을 보시면 딱 아시겠지만 여름에 쓰기에는 조금 무거울 수 있어서 지금 시즌에 쓰는 걸 가장 추천드려요. 이 피부 결 표현이 너무 예뻐요. 저 지금 이거 사고 한 달 정도 됐는데 일주일에 3번 정도는 지금 이 파운데이션으로 표현을 하고 있거든요. 엄청나게 공들인 것 같은 그런 피부 표현은 아니지만 딱 진짜 데일리 피부 표현이잖아요. 진짜 피부가 완전 좋아 보여요. 요즘에 이런 그 글로우광의 느낌의 파운데이션이 되게 많은데 저는 지금 요즘 나온 것 중에는 아니, VDL은 요즘 나온 게 아니지. 아무튼 VDL이랑 이 파넬 파운데이션이 가장 마음에 듭니다. 컬러도 전 되게 마음에 들거든요. 저 0.5호를 사용을 했는데 너무 밝지 않은데 화사한 그런 느낌 있잖아요. 너무 밝으면 또 얼굴이 동동 떠 보이는 그 느낌은 또 제가 안 좋아하고 또 특히나 이 피부 표현에는 허옇게 뜨는 것보다는 좀 자연스러운 느낌의 톤이 훨씬 더 잘 어울리는 느낌이라 딱 요 톤이 저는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파우더 처리 안 하면 촉촉하다 보니까 이게 달라붙어요. 그리고 싹 떼면은 머리카락 자국이 나요. 이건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저는 파우더 처리를 이런 머리카락이 붙는 쪽에는 꼭꼭 해주고 앞머리가 기름질 수 있는 이마 라인, 그리고 또 번들번들하면 예쁘지 않은 부분 있죠? 이런 팔자 쪽이나 이쪽 외곽 쪽 이런 데는 다 파우더로 눌러줍니다. 나머지는 이제 광을 딱 살려놓으면 피부가 온천한 것 같은 그런 엄청나게 스팀 가득한 그런 피부가 돼서 그 표현 정말 좋아요. 예쁘다. 그리고 또 최대 장점은 바르기가 너무너무 쉽다는 거예요. 그냥 아무렇게나 똥손이 발라도 되게 예쁘게 발리거든요. 심지어 제가 한 3번 정도 손으로 이걸 바른 적이 있거든요. 전 파운데이션 웬만하면 손으로 안 바르는데 그냥 가볍게 바르고 나가고 싶어서 손으로 딱 그냥 막 바른 적이 있는데 그것도 지속력도 좋고 너무 괜찮은 거예요. 아무래도 제형감 자체가 좀 촉촉한 느낌이다 보니까 밀착력이 다른 제품에 비해서 엄청나게 뛰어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중간 정도는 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계속 사용을 하다 보니까 쿠션보다 파운데이션이 밀착력이 조금 더 좋은 느낌이에요. 같은 도구를 가지고 써도 밀착력은 파운데이션이 조금 더 우수한 느낌입니다. 뭔가 좀 많이 건조해져서 파우더 처리 안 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서 오늘은 파우더 처리를 하지 않고 지속력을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일단 파우더 처리했을 때 결과를 알려드리면 수정 화장 없이 8시간 정도는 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는 최대한 오래 시간을 보내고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파운데이션을 바르고 14시간이 지난 시점입니다. 자다 일어났는데도 불구하고 완벽하게 남아있는 피부 표현 보이시나요? 사실 파우더 처리를 하지 않은 건 처음인데요. 파우더 처리를 했을 때보다 속당김도 없고 오히려 지속력이 좋았어요. 저처럼 건성이신 분들은 파우더 처리를 하지 않는 게 지속력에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들뜸, 모공 끼임, 주름 끼임, darkening, 그리고 뭉침 하나 없이 아주 잘 남아있습니다. 단점을 찾기 힘든 파운데이션이라 앞으로도 정말 잘 사용할 것 같아요. 그럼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